<laughs> 바보 같아. 본격 쇼핑은 이 층부터.
어.
<laughs> 패스.
그리고 백은 이걸 빼고.
와, 예쁘다. 음. 고고.
여기 있잖아, 여기.
이건 긴 거야, 이거는.
그래?
바보야. 응. <laughs>
괜찮네.
음.
이것도 괜찮다.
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보자.
요건 좀 어두운 것 같아.
음.
요런 건 요즘에 조금 끌리는 색.
어. 요, 요 줄무늬도 괜찮은 것 같고, 요 쿠앤크 느낌도 괜찮고.
네.
계속 비비 그래갖고 비비로 검색을 하다가 네, 검색이 안 돼갖고. 어, 아니 아니.
처음 먹어보는 로제떡볶이.
음.
남편 최애 참치김밥. 그리고 토, 핫도그.
넌데?
<laughs> 좋아.
<laughs> 어,
근데 또 핫도그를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.
네. 아, 그렇게요? 아, 네.
음.
그냥 먹어봐도 되나요? 이렇게? 푹 찍어갖고?
아니면 그냥 한, 한 입 이렇게 먹어볼래?
아니, 아니, 아니.
응. 꼬들 둘 다 먹었네.
음. 이쁜 것만 주고 싶어.
아니, 꼬들이가 <laughs> 맛있는 거야, 김밥은.
핫도그 떼줄 수 있나요? 집에서?
아니요, 왜요? <laughs> 요리 아니? 아, 몰라. <laughs>
네, 베이킹은 요리 아니에요? <laughs> 네?
네. <laughs>
네.
아주 이쁘다.
뭐가
어, 여기 경관이.
가져. 다 줄게.
<laughs> 너가 뭔데?
안 돼, 부정타, 진짜. 이거 번호 저기 유출돼.
<laughs> 아니, 아니. 응.
남편 엄지 필요한데. <laughs> 이렇게 이렇게. 잘 먹어요.
네.
푸도 이렇게 보여줘. 이렇게 짠.
싫어.
<laughs>
이렇게 먹어야지.
아 진짜.
아, 아, <laughs> 예.
<laughs> 들 수 없는 잔이야? <laughs> 도와주기 진짜 싫지?
음.
아 진짜 짜증나. 아, <laughs> 왜 저래? 깨, 깬다. <laughs> 어이없네.
아,
<laughs> 아, 시끄러워.
아, 이거 좋다.
무슨 계피차인가? 어? <laughs> 어떡해. 이거 창피해서 어떻게 볼 거야?
얼굴 빨개진 거 봐. 얼굴 빨개졌어. <laughs>
저녁에 먹는 레몬 딜버터 스콘. 레몬 딜버터. <laughs> 아, 조용히 좀 해봐.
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<laughs> 레몬 딜버터. <laughs> 아, 오빠 때문에 웃기잖아. 레몬 딜버터 스콘. 오빠가 해줄래?
레몬 다 부셔.
<laughs> 레몬 딜버터 스콘. <laughs>